이 방첩, 카운터 인텔리전스에 대한 인식이나 대응 태세부터 확 바뀌어야 됩니다. 이 서울이 간첩 활동하기 제일 좋은 스파이 천국이라고 하는 이유는
지난 4월 8일 날 뉴욕타임스의 보도로 불거진 대통령실 도청 사건, 이게 이제 온 나라를 들썩이게 만들 정도로 혼을 빼가고 있습니다. 이 전개가 어떻게 된 건지 요약해 주시겠습니까?
이 사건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관계를 밝히기는 어려운데 이게 지금 아이러니컬하게 우리가 피해 당사국인데 이 사실관계 밝히는 미 뉴욕타임즈나 CNN이나 유수의 언론과 미국에서 주로 사실관계가 나오고 우리는 감싸기 바쁜 이런데 사실관계 number one은 이제 그 전에도 그 3월 초 이전에도 작년 말부터 계속 그 이런 대화 채팅방에 이런 기밀 문서가 계속 노출이 됐었는데 회자되고 노출이 되고 이것이 뭐 친러시아 계통에 퍼날르기도 하고 했는데 그건 일체 반응이 없다가 뉴욕타임즈가 세계의 그 프리미엄 언론으로서 세계 여론을 주도하는 이른바 아젠다 세팅 기능, 뭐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부각시키는 기능이 있거든요. 뉴욕타임스가 보도하니까 이제 다른 언론들도 쑥 따라오면서 국제적 이슈가 됐죠. 그래서 fact number one은 이걸 대한민국이 문제 제기한 게 아니다. 뉴욕타임즈가 문제 제기했다라는 거고, 뉴욕타임즈가 그럴 것이다라는 게 아니고 뭐 포탄 155mm 포탄 33만 발을 비롯해서 그 이른바 TS, Team Spirit 아닙니다. 1급 기밀, <laughs> 1급 기밀 top secret 문건이 상세하게 논의가 됐다. 이게 fact number one이고, 근데 두 번째는 4월 13일 날 FBI가 잭 테세라의 그 매사추세츠, 그 케네디가 나온 그 주죠.
네.
매사추세츠 주 방위군, 그것도 방위군의 공군의 이제 102 정보여단이라는 소속의 21살짜리 일병이 체포가 돼서,
나 이거 보고 진짜 공군 다시 봤어. 아유, 육군하고는 수준이 다르구나. 공군은 일병도 막 국가급 기밀을 가지고 노나 봐요.
이 왜 그러냐면은 이제 9.11 테러의 반성에 의해서 정보가 이 가두리 양식장으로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공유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래서 확 풀려. 그래서 top secret 중에서도 이제 이 많은 것이 1급 비밀 취급 인가자가 우리나라에 100명도 안 되는데 거기는 128만 명이나 된다. 깜짝 놀랐어요, 저도. 128만 명이면 무슨 웬만한 특례시, 용인 특례시보다 더 많아요. 그래서 그 팩트 2는 이제 공군 일병이다. 충격이죠. 그것이 뭐 합참에 근무했다든가 뭐 상위 제대가 아니고 말단 제대 중에 제대, 주방위군, 그 매사추세츠 주방위군이 그러면은 뭐 우크라이나 갔냐 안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트워크로 연결된 건데 팩트 2.
팩트 3가 이제 우리가 도청이냐 아니냐 뭐 논란을 벌이는 건데 이 첩보의 출처가 SIGINT, 이른바 신호정보로 약어의 문건에 명시가 돼 있죠. 그 보고서 제일 위에. 그 top secret는 너무 알려진 거고 SIG 감마.
SIG,
그러니까 SIG는 국가 정상급의 내용을 도청이나 감청한 내용으로 상당히 민감한 걸 원래 커뮤니케이션 인텔리전스라고 했던 걸 이제 바꾸면서 분류체계했는데 아주
Signal Intelligence 하이픈 감마.
감마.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이제 국가급 정상들이 포함된 그 민감한 정보를 그렇게 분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OC, Originator Controlled라는 건데 이것을 이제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도청이나 이 방송을 도청한다고 봅시다. 그러면 아, 나 김철우는 이렇게 말한다고 얘기합니까? 그게 아니죠. 녹취록하고 그 대안의 핵심을 축약한 건 틀려요. 김성한 안보실장이 어느 회의에서나 뭐 전화 통화하면서 아, 나 김성한 안보실장인데 뭐 이렇게 통하는 게 아주 드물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화자 이런 거를 첨삭을 약간 하면서 이게 바로 이제 조작이다 뭐 이런 얘기를 나오는 건데 이 생산자가 축약한 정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고 No foreign national 외국과는 공유 불가능하다 뭐 이런 정도의 그 앞에 코드가 쭉 있어요. 그게 아주 중요한 건데 이 중요한 거는 이게 첩보와 정보를 구분하는 간단하게 해서 설명하면 제목은 정보예요. 제목은 한국이 우크라이나 탄약 확보를 위한 미국 압박에 관한 최종 사용자의 문제를 우려한다라는 뭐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분석자들이 그 첩보를 종합해서 정보를 생산할 때 분석 의견을 제시한 거거든요. 핵심이 그거라는 거죠. 그 다음 팩트 4가 후속 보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덮으려고 해도 미국 자체 내에 이제 법원이 잭 테세라야 공군 일병을 체포했는데 체포해서 무슨 혐의를 지우려면 그 사실관계를 인정해야 되는 딜레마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마지막으로 잘못한 사람이 사과 제안했잖아요. 미 국방장관이 전화해가지고 우리 이정수 국방장관한테 미안하다. 근데 지금 논란이 된 게 이게 그 이른바 그 바이든이 외국 아일랜드 방문해가지고 이거 현안 문제 아니다. 이른바 contemporaneous라는 아주 그 어려운 용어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뭐 커런트 이슈 그러니까 지금 직접 영향을 주는 첩보나 정보는 아니다라고 하는데 현안이에요. 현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변화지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에 영향을 미치는 현안 문제에 과연 대한민국이 무기나 장비를 직접 지원하느냐 마느냐 그 아주 중요한 문제죠. 이거야말로 이게 중요한. 그래서 팩트를 몇 가지 정리해봤는데 이제 저는 이제 분석 관점을 일본 그 언론에 있는 분들하고 좀 나오는 논평가들하고 좀 달리 하는데 이제 저도 이제 뭐 그 군 정보기관에 근무했던 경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보 프로세스의 문제에서 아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첩보 수집 수단이야, 도청이냐 감청이냐 아니냐, 이것만 논란이 되는데, 첩보라는 것은 첩보 요구, 그러니까는 뭐 EEI라는 기계의 첩보 요구라는 그 기본 첩보 요구가 있고, SRI, Specially Required Intelligence, 누군가 지시를 한 거예요. 누군가 지시를 하니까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집을 하고 분석 생산해서 배포하고 유출했는데, 배포 유출만 갖고 난리인데, 따지고 보면 이 정보 순환 서클에서 누가 이런 첩보 요구를 했느냐, 이게 아주
그렇죠. 모든 정보기관이든지 요원들의 모든 활동은 일단 첩보 요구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일단 활동에 대한 요구가 접수되면 어떻게 수집할 것인지, 어디서 수집할 것인지 하는 계획들이 발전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requirement of information, requirement of intelligence, 이게 우선 출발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걸 누가 필요하다고 그랬으니 착수를 했지, 우연히 주워온 건 아니다 말이죠.
그러니까 surveillance식으로 전 세계 전파를 감청해서 키워드를 해서 테러를 잡아내는 이거하고 틀리게, 여기서 우리나라의 야당이나 언론이나 많은 사람들이 왜 이게 도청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냐면, 이게 이제 수단도 중요하지만은 언제 어디서 했느냐 중요하지만 이건 누가 이거를 요구를 했는지 첩보 요구를 이걸 밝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구한다고 뭐 미국이 밝힐 일은 없겠지만은 이 정보기관의 기본 생리는 그렇습니다. 정보 사용권자의 요구나 기대에 과잉 충성하는 그런 경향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처구니없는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것이 바로 요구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뭐 언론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두 번째로는 이제 주방위군 공군 일병이라는 충격적인 얘기까지 나오는데 배포선 관리가 엉망이다. 그래서 그쪽으로 프레임이 완전히 씌워지고 FBI가 현장에 잡는 거 뭐 등등부터 시작해가지고 CNN이나 뉴욕타임스가 더 분석 빨랐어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 문건을 찍은 그 사진 찍은 장소가 저런 그 tabletop, 미국에는 싱크대 옆에 tabletop 테이블 있잖아요. 거기다 놓고 찍었는데 그 tabletop에 그 대리석의 색깔과 문양 보고 잡았다는 거 아니에요.
싱크대에 대리석하고 바닥에 <laughs> 타일하고 두 개 가지고 언론에서 먼저 추정해냈어.
그러니까 그 언론이 그렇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 정보기관을 과대평가하는데 과대평가의 허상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첩보 수집 역량이나 기술 역량은 007 스파이 첩보물에 나오는 것보다 더 뛰어난 그 기상천외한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기밀관리 부실이 한 번도 아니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 그런 측면에서 2013년에 있었던 스노우덴 폭로, 그 NSA 프리즘 도청 파문 때도 메르켈 총리 휴대전화를 감청했다 그래서 문제가 됐지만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에 한두 건이 그 인터넷 유출되면 바로 그것을 탐지할 수 있는 그렇게 되는데 외국에 대해서는 그렇게 무차별적인 그 어떤 감시와 도청을 하면서 자국 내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한미동맹을 강조하면서 그냥 덮고 지나갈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민감성을 의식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관행적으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있어 왔다라는 걸 방증하는 게 아니야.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합참이 생산부서예요. 지금 좀 자꾸 CIA 자꾸 들먹거리는데 CIA라 그래야 뭐 기사가 되니까 CIA는 17개 정보기관 중에 하나고 물론 외국 정부에서 중요한 걸 하지만은 이 기밀의 생산자는 합참이었다. 합참이 그 무기 탄약을 지원받느냐 안 하느냐 아주 관심 있지 않겠어요?
합참의 일일 정보 보고 수준인데 이게 2월 29일과 3월 1일자 이틀 분에 포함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죠. 첩보 요구가 있고 수집, 분석, 생산, 배포, 유출인데 이제 우리 국민이 지금 관심과 열받아하고 주권 침해다고 하는 거는 도대체 용산이 여기서 무슨 역할을 했을까? 용산 기지의 역할이 필수적이다라는 세간에 많은 의혹이 있죠. 그래서 이제 도청의 주체, 수단, 장소, 그리고 또 이런 시긴트의 종합 네트워크에서 이른바 첩보 분석 팀이 있다는 용산 기지의 역할이 뭐였느냐. 이거는 이제 뭐 개인들이 다 가서 뭐 밝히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국회 차원이나 또 국방당국에서 이런 거를 명확하게 밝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그 용산기지 이제 뭐 미군기지 반환하면 우리가 가서 다 한번 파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 한미 간의 그 용산기지 잔류부대에 대한 비밀 합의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문제는 국회 차원에서 또 국방이나 이런 데서 정말 따지고 뭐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정보 프로세스에서 봤을 때 서울은 이 스파이의 천국이 되고 있다. 왜 그러냐면은 그 형법 98조 제1항 2항에 의해서 간첩죄를 성립하려면 적국을 위하여, 쉽게 말하면 북한을 위해서 기밀을 탐지 수집하고 뭐 배포하고 이런 것들을 구성 요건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미군이 어쨌든 그 어떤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보고하는 거는 그 형법을 우리 형법을 처벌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정보 프로세스 전반을 봐야 되고 특히 이제 말단의 유출자나 수집 수단만이 아니고 누가 이런 정보 요구를 했는지 그런 걸 같이 전반적으로 같이 봐야만이 아, 이것이 다 한미동맹의 이런 이율 배반적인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어서 이것을 보면 이제 그럼 앞으로 그냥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그냥 대충 넘어가느냐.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대한민국은 세계 10위권, 그리고 대한민국에 보호해야 될 가치나 기밀이 너무 많아요. 방산 기밀에서부터 많은데 이거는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런 사례가 다시 재발되는 거를, 그렇다고 뭐 미국의 비밀 취급 인가권자를 줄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말이에요. 그래서 재발 방지 대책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 문제가 조용히 덮고 넘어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스노우든 때는 뭐 양은 엄청나게 많았지만 이거는 양은 적잖아요.
그렇죠.
적지만 폭발력이 크단 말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한국에 관한 한 대통령실 내에서 이루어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대화가 그대로 유출이 됐고, 그 내용 자체도 우리가 지금 대국민 약속하고는 정반대로 가는 지금 전쟁하는 국가의 탄약 지원 문제가 등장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하는 문제도 큰 과제가 됐어요.
맞지.
그리고 이게 이제 동맹 발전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하는 문제가 지금 뒤에 후속 조치가 굉장히 큰 문제란 말이죠.
그렇죠.
더더구나 지금 시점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 이 문제는 그냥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상당수가 위조되었습니다. 이걸 계기로 한미 동맹 발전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덮고 넘어갈 일은 절대 아닌 것이죠.
그렇죠. 뭐 스마트 국방 TV를 비롯해서 야당이나 정론을 펼치는 많은 부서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야, 국익을 저해하는 거냐, 뭐 한미동맹 70주년에 그럴 수 있어, 대충 선수끼리 그냥 대충 넘고 지나가지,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저를 비롯한 모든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안보를 또 관여하고 있는 사람이나 오피니언 리더들은 이 방첩, 카운터 인텔리전스에 대한 인식이나 대응 태세부터 확 바뀌어야 됩니다. 간첩이 뭘 북한에서만 오는 걸로 생각하는데 no, 그렇지 않아요. 이 서울이 간첩 활동하기 제일 좋은 스파이 천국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열강구의 각축장이고 이거 하고 이 우리 서울 사람들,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자기 자랑하기를 참 좋아해. 그리고 보안의식이 아주 없기 때문에 이런 것에서 방첩 활동이 강화돼야 되는데 인텔리전스 카운터, 그러면 우리 국정원이나 정보기관들은 뭐 하냐? 물론 뭐 거기서 방첩 활동을 많이 하고 있지만 여태까지 주안이 이제 그 적국에, 그러니까 북한이 그 대남 지하 조직이나 간첩 막 활동하는 거에 치중하다 보니까 세계 각국의 그 정보기관이라든가 또 무의식 또 자발적 협조자 뭐 등등을 포함한 이거에 대해 너무 관대하고 지금 이런 사건이 났을 때 확실하게 법적, 제도적 뭐 장치를 마련하고 이것을 강하게 물어붙여야 되는데 아무 문제 없다, 대충 넘어가자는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인식이나 대응 태세를 확실히 바꾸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
아, 예, 옳으신 말씀입니다. 저는 뭐 이걸 보니까 이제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걸 대응해가는 과정, 이게 이제 참 개선의 소지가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무조건 뭐 문제를 제기하면 뭐 동맹을 훼손하려고 하는 자세를 그래서 되겠느냐 그러고 또 집권 여당은 야당을 향해서 아니 도대체 발목을 잡느냐 그러고 앞으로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미 관계 발전시키려고 그러는데 왜 자꾸 거꾸로 가려고 그러냐 그러고 언제 타협이나 해봤어? 정보나 제공해봤어? 근데 그러지 않으면 사니까 아 이게 무슨 증오 프레임에 이렇게 대응하는 것은 참 잘못됐다.
그 서남열 그 박사님이 그 유튜브계 스타 프로그램들에 나가가지고 이 문제를 얘기하면서 할 얘기를 하면서도 젠틀하고 조용하게 했던 그게 아주 그 피드백이 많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미국한테 할 때 할 얘기를 또박또박 하면서도 따질 건 따지고 이거 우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열부터 낸다든가 또 뭐 감싸게 하고 뭐 선의의 도청 운운하는 이런 행위.
그렇지.
저는 좀 감정적이에요. 도청의 도자가 도둑 도자입니다. 그리고 eavesdropping이라는 그 영어의 어원을 보면은 그 처마 밑에서 몰래 그 첩보에 나오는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몰래 듣는 그 도둑질을 선의의 도둑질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 국제회의 같은 데 가서 미국 NSA 사령관이나 이런 분들도 만날 기회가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물어봤어요. 그때 아이, 뭐가 제일 골치 아프냐 그랬더니 도둑 맞고 사이버든 뭐든 도둑 맞는 거는 괜찮은데 비밀 도청하는 것까지 괜찮은데 아이 꼭 적들이 말이야 꼭 도둑질하고 나서 똥을 싸놓고 간다. 아이 똥 치우는데 이게 막 문제가 많고 유관기관 협조는 아예 안 되고 막 난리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 맞은지 자체를 모르고 70년 동안 우리가 살고 마음 편하게 왔는데 이제는 아주 치워야 될 똥이 있어요. 그걸 잘 치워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우리가 국내 분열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야말로 한미동맹과 국익증진의 디딤돌로 삼아야 되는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
예, 오늘 이제 그 미국 측의 한국 대통령실 도청 의혹, 도청 문제 가지고 말씀 나눠보았는데 그 한마디 꼭 드려야 될 거. 같은 거 가지고 계속 질문하면 나 갈 거예요. 이거는 자세가 아니다.
아, 그렇죠. 국민.
국민의 의혹, 국민의 궁금증, 그런 관심사항을 기자들은 항상 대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성을 다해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답변하고 대책도 얘기하고 이것이 이제 공복의 자세인데 이걸 지금 잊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 90대 헨리 키신저 이런 그 국제 외교와 정보를 활용하는 거에 아주 대가라고 지금도 아직도 가끔 CNN이나 나오잖아요. 이렇게 많이 나이는 드시는데 키신저 전 미국 국무장관이 이제 현인 아닙니까? 그분이 세상에 친구인 정보기관은 없다. 단지 우방의 정보기관이 있을 뿐이다라는 그 언명을 한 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도 사실은 대한민국이 그 국격이나 국가 위상에 맞는 적이래. 독일 보십시오. 독일. 따질 건 따지고 메르켈 총리가 직접 전화해서 그 오바마가 그 사과하는 사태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 좀 사실은 사실관계대로 하고 각종 의혹도 좀 이번에는 좀 해소해야 된다. 국회의원 여러분들, 뭐 카메라 없으면 서로 악수하고 친하게 지내지 마시고 분명하게 용산기지에 잔류하기로 합의한 한미 합의 내용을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따지고 그리고 정보위나 그걸 공개적으로 할 수는 없죠.
맞아요.
정보위나 국방위에서 하고 이제 전면적인 보안 진단도 해서 대도청 탐지 식별 장비 우리도 있어요. 우리가 IT 강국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무차별이 아니고 그런 장비를 넣어놓고 켜놓지 않으면 <laughs> 그게 탐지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국가 보안 목표를 개축하거나 공사를 할 때 그 유명한 그 모스크바의 미국 대사관 그 건립할 때 15년 이상 걸렸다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조사를 하고 현장에도 기상천외한 도감청 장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랬던 것처럼 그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clears throat> 그 방첩에 대한 입법도 미국처럼 미국이 이제 해외 정보 감시법이라 그래가지고 Foreign Intelligence Surveillance Act FISA라고 하는데 이번 거를 해갖고 제72조에 보면은 이거를 외국에 대해서는 더 기간을 늘려야 된다. 오히려 미국은 어부지리가 생긴 거예요. 미 국방장관. 야, 이런 거 우리 참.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어? 그걸 지렛대 삼아서 또 얻어?
그 우리 대한민국이 지켜야 될 가치가 많고 이제 북한만 상대하는 게 아니고 오늘 산업 스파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용각작의 사이버 범죄 일까지 이제 방첩의식, 이 인텔리전스 마인드 우리가 그동안 편히 지냈는데 큰 편히 지내서 우리가 문제가 없어서 다 털리는지도 모르고 도둑 맞은 자체를 모르고 편히 지냈던 그 지난날의 과오를 반성하면서 그렇다고 뭐 박정희 시대 때처럼 잔디밭에 나가서 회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하고 단호하게 그러면서도 한미동맹의 가치를 증진하는 이런 차원으로 이번 사태를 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스마트 국방 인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데서 그 올바로 아젠다를 세팅하고 프레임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 목소리가 참 좋으셔가지고 설득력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본인이 이제 해외 국방무관도 하시고 그랬는데도 우리는 넘지 않아야 될 선은 점점 안 넘습니다. 그리고 지킬 거는 지키고 우리 국가안보 또 이 방송을 보고 또 뭐 이렇게 잘못 편집해서 퍼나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까지를 염두에 두고 우리 스마트 국방 TV에 출연하고 이것을 국민들과 소통하는 대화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 안보, 국방안보 분야 최고의 논객 김철우의 안보 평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